이제 오늘 새벽에 왜 안 나왔어요? <laughs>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제가 원래는 어, 한경에서 이제 오늘 FOMC 분석 방송을 하기로 했었죠. 예, 우리 올해 또 우리 수민 캐스터님이랑 하기로 했었는데 어, 이게 내부 사정으로 인해서 이게 캔슬이 됐습니다. 예, 그래가지고 오늘 안 했어요. 근데 캔슬 잘 됐다 생각합니다. <laughs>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캔슬 안 됐으면은 거의 집에서 한 두 시쯤 나와야 되거든요. 두 시 한 세 시쯤 나와가지고 여기 와서 막 왼쪽, 왼쪽 이어폰으로 막 FOMC 들으면서 진짜 옆에서 수민 캐스터님 막 멘트 할 때, 그때 지난번 에프오엠씨가 어떻게 진행했냐면은 시작하고 나서 이제 막 이런 막 멘트들 나오잖아요. 그럼 수민 캐스터님 옆에서 준비하고 계시고 파워포인트 만들고 계시고 막 멘트 준비하고 계시고, 저는 FOMC 그 다 듣고 그 성명서 나온 거 쭉 다 읽고, 그리고 이제 파월 기자회견까지 쭉 다 듣고 기자회견 들으면서 바로 치는 거예요. 이거를 한글로. 한글로 바-, 바로 쳐가지고 이제 내용 보고 거기다가 이제 제 의견은 제 의견 뒤에 달아야 돼. 일단 뭐 무슨 파월 의장이 뭐라고 이제 질문을 받았는지, 그리고 지-, 기자가 뭐라고 질문했는지 그거 갖다가 다 듣고 실시간으로 다 듣고 막 친 다음에 어느 정도 한, 한 삼분의 일 쳐서 수민 캐스터님 넘겨드리면 수민 캐스터님 또 그거 받아서 파워포인트 만들고 요런 방송을 했었거든요. 진짜 빡셌습니다. 아, 지, 지금에서 얘기하지만 아 새벽부터 진짜 영어 듣기, 영어 듣기 평가 열심히 하고 진짜 빡셌는데 오늘도 한번 해보자 그랬는데 어쨌든 캔슬이 됐네요. 근데 캔슬 잘 된 것 같아요. 그 얘기는 딱히 뭐가 없었다 그 얘기겠죠? 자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아, 그래요.